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석태입니다. 충전 중인 전기 바이크에서 화재가 발생해 수십 대가 전소됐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 소식은 중국 소식입니다. 현지 시각 오월 이십삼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 중국 장쑤성, 우리가 흔히 강소성이라 불리는 곳입니다. 이곳에 있는 난퉁이라는 도시, 이 도시에 있는 전기 바이크 충전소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충전 중인 전기 바이크에서 기체로 보이는 물질이 흘러나왔고 이것이 폭발하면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모습은 씨씨티비를 통해서 생생히 지켜졌습니다. 지금 전기 바이크가 불에 타고 있습니다. 불이 나자 소방관들이 긴급 출동했습니다. 그러나 출동한 소방관들이 별로 할 일이 없었습니다. 이미 전기 바이크들이 모두 전소됐기 때문입니다. 상당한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요즘 전기 바이크 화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안전에 문제가 크다는 그런 말입니다. 주의해야겠습니다.